여름입니다. 제주 그 습기, 곰팡이 옷에 이제 막 생깁니다. 공짜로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하세요. 네, 제가 지금 하는 행동이 어떤 건지 짐작이 가시죠? 해마다 6월이 되면 이 짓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 제주에 왔던 4년 전에는 정말 이런 거 몰랐죠. 그래서 아유 설마 뭐 곰팡이가 뭐 얼마나 아유 뭐 얼마나 되겠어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사람들이 옆에서 아 뭐 습기 제습기를 틀어놓고 여행을 가야 된다. 그 다음에 뭐 방법은 이런 거다. 호스를 길게 해서 뭐 연결해서 가라. 헉, 그게 전기세가 얼만데요. 그래도 꽤 나와도 그게 좋아. 아이 설마 얼마나 되겠어? 정말 설마가 사람을 잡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트 2개 버렸고요. 그 다음에 다시 드라이를 해도 또 옷이 또 되살아나지 않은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재작년부터 이 방법을 사용했는데 100% 퍼펙트 하진 않았고 작년에 드디어 자동차 빼고요. 자동차는 왜 다시 곰팡이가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그전에는 없었거든요. 자동차 빼고는 퍼펙트하게 다 잡았습니다. 돈 10원 안 들이고. 일단 지금 보시면 이제 저는 옷을 말씀드릴 거예요. 소파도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책, 특히 책 있죠. 가죽 그 커버 있는 거, 그런 것도 이렇게 다 하셔야 돼요. 일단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 아래, 옆 신문지를 다 깔아요. 예. 그리고 겨울옷들, 특히 이제 스웨터나 이런 거는 곰팡이가 잘 쓸어요. 그러니까 귀찮더라도 하나하나 안에 신문지를 놓아서 아까 보셨죠? 영상? 그것처럼 하나하나 싸서 이렇게 포개 놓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지 개서 위하고 아래 정도만 저런 것들은 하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다 롤링을 해가지고 제가 개서 위아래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정도 넣을 거예요. 신문지. 저거는 일일이 다 안 해도 작년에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네, 압니다. 벌써 어떤 분은 지치셔서 아유 저 짓을 어떻게 해 하는데 솔직히 하루 종일 이거 할 수는 없잖아요. 저는 한 2박 3일 잡고 틈나는 대로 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지금 요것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거고, 자, 지금 제 옷이 바뀌었네요. 이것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 요거 먼저 해야지 하고 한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는 스웨터 이런 거 하나하나씩 다 개서 이렇게 옆에다 차곡차곡 해서 놨고요. 이거는 이제 옷걸이에 있는 거는 특히 그 모로 된 바지나 아니면 코트 이런 것들은 정말 약해요. 곰팡이. 그래서 좀 괜찮다, 내가 아끼는 거다 하는 거는 앞뒤로 이렇게 해서 그냥 쌓아 놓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네. 얘도 곰팡이 조금 설었다가 다시 복구하는데 저렇게 앞뒤로. 그리고 이제 여행 갈 때 저희는 한 6주를 비우니까 보통 여기 대정호 국제학교 쪽은 거의 5주, 6주를 비죠. 요즘엔 참 많이 안 가시더라고요. 네, 요즘에는 많이 머무시더라고요. 그래서 골프도 치시고 가족들이 많이 이쪽으로 오셔요. 저희도 이제 이쪽으로 와서 또 놀러도 오고 뭐 하고 많이 친척들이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쨌든 anyway, 양쪽으로 하시고 그 모 바지나 뭐 이런 것들 있죠. 이건 필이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찝어서 걸어 놓으시고, 특히 신문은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신문 구하기예요. 이제 이거 해야지 하고 딱 요이 땅 했는데 돈 10원도 안 들어요. 그냥 한 이틀만 이렇게 조금 쉬엄쉬엄 하면 되죠. 근데 신문이 없어요. 정말. 제주도 5일장 뭐 간간히 보이는데 뭐 한 부, 두 부 이렇게 구해요. 그래서 3년 전에 이제 제가 이거 시작한 게 3년 전이니까 그때는 아유 이건 뭐 될까 하고 이제 조금 구했다가 퍼펙트하게 방지가 안 됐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정말 곰팡이 하나도 안 쓸었어요. 근데 차만 쓸었어요. 차만. 차에 신문지를 안 넣었거든요. 근데 2, 3년 전에는 차에 신문지 하나도 안 넣었는데 괜찮았거든요. 그건 뭘까요? 요번에 어쨌든 차에 신문지를 놓고 갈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다이소에서 뭐 물건 사면은 이제 싸주잖아요. 신문지. 이런 것도 다 제가 다 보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재활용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 쓰레기장 이런 데 신문 보이면 전 가져와요. 이렇게 뭐 이것도 필요 없으신 분들 많잖아요. 그죠? 이게 뭐 옛날 방식이어서 요새 젊으신 분들이 이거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쨌든 돈 하나도 안 들고 그냥 쉬엄쉬엄 하면 되니까. 그리고 또 재활용 이거 신문지도 활용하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이렇게 옷걸이에 돼 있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겹쳐서 이렇게 해가지고 신문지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갔다 와서 한 8월까지는 어쨌든 습기가 굉장히 심해요. 6, 7, 8이 아주 굉장히 심하고요. 항상 곰팡이 욕실이나 이런 데는 뭐 어디 뭐 한 일주일 여행 갔다 오면 문을 닫아놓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다 열어놔야 돼요. 욕실 문은.
군데군데 조금씩 있습니다. 특히 여기 이제 곶자왈 쪽은 완전히 뭐 습기가 대단한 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건 뭐 어쩔 수 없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 해놓으면 아주 아주 기본적으로 다 잡힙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영상에는 제가 또 내일 쇼파를 또 할 건데 쇼파에도 똑같아요. 자, 쇼파를 먼저 커버, 저는 커버 쇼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빨아야 돼요. 왜냐하면 곰팡이가 또 빨리 이게 약한 게 뭐냐면 입다 만 옷들 있죠. 더럽잖아요. 거기에 곰팡이가 생기더라고요. 소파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래서 소파 커버 저는 이제 어디 여행 뭐 일주일 이상 비우고 하면은 커버 싹 빨고 그 다음에 그 중간중간 사이마다 신문지를 싹 껴놔요. 아주 완벽합니다. 정말 완벽해요. 그리고 이제 문 다 닫고 안전한 문 있죠? 조그만 조그만 열어놓고 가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사실은 7월, 8월에 저희가 없는 사이에 예를 들면 뭐 태풍이 오고 뭐 하면 여기 또 태풍 오면 또 뭐 유리장 깨지고 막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문도 함부로 못 열어놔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아주 안전한 뒷베란다에 뭐 이런 데나 아니면 어쨌든 그런 데 알아서 하시면 되고, 요렇게 털이 있고 요거 제가 제일 아끼는 옷이기 때문에 요런 거는 안에다 신문지를 이렇게 동글동글 몰아서 넣습니다. 네, 요렇게. 특히 겨울옷 요런 것들은 잘 상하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돈 10원 안 들이고 <laughs> 발품은 팔아야겠죠. 신문지 이제 오늘부터 동나겠네요. 제 옆동에 사시는 그 어떤 이제 어머님한테 이 얘기했더니 그러냐고 그러면서 신문지 구해야겠다고 하는데, 어쨌든 좋은 방법이에요. 이것저것 제주도 물가도 비싸고 돈도 많이 들어가고, 그죠? 습기와 싸워야 되고 좀 짜증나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한번 음악 들으면서 한번 즐겨보세요. 즐긴다고 생각하면 뭐 별거 없죠. 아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하니까 막 얼굴이 막 대빵만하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요번 주도 잘 지내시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